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어, 광렙을 하는 그런 꿀팁인데요. 어, 그렇지만 이게 이제 사전에 먼저 여러분께 여쭤봐야 될 것은 게임을 즐기는 목적이 무엇이냐를 먼저 여쭤봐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포켓몬고를 즐기실 때 어? 저기 쥬뱃이 있다. 어? 저기 피카츄가 나타났다. 저기 민용이 있다. 이거를 이제 메인 그 목적으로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다니면서 오순도순 이제 뭐 과자도 먹고 음료수도 먹으면서 이제 같이 뭐 가끔은 음주도 하고 하면 더 재밌겠죠. 실제로 뭐 눈앞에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식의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어쩌면 제 오늘의 튜토리얼은 별로 이제 도움이 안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세계 최강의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거나 어, 집 주변 아니면 내가 가는 곳마다 모든 체육관을 내 손 안에 넣고 싶다, 이런 분들은 오늘의 제가 드린 이 튜토리얼이 필수적입니다. 이 캐릭터, 캐릭터 자체 레벨업이 강력한 몬스터 팀을 꾸리는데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요전번에 제가 이 지역 오클랜드, 뉴질랜드 오클랜드 지역 근처에 이제 메카라고 제가 할 수 있었던 도메인 파크 지역의 밤 아홉 시 사십오 분경 모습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 포켓스탑이 세 개가 한 군데 밀집한 곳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 정말 좋게도 많은 분들이 요 이제 루어를 설치해 놓고 많은 분들이 이제 장범준의 벚꽃 엔딩을 날리시기 때문에 어, 이런 곳에서는 럭키 에그와 인센스를 동시에 사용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십 분간 여기서 얻는 모든 경험치가 두 배가 되고요. 게다가 그 몬스터를 얻을 수 있는 확률도 증가하는데 거기다가 개인적으로 냄새를 추가해서 향기를 추가해서 애들을 더 끌어들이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몬스터 획득 보너스가 이백, 이렇게 왼쪽에 아래 보시죠? 이백 추가되는 거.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마구마구 잡아주시면서 맵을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그리고 몬스터가 없을 경우 본인이 갖고 있는 많은 양의 그 진화가 가능한 몬스터들을 진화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오 분마다 이 스탑들을 한 바퀴 돌면서 하나씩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는 것도 어, 정말 단시간 안에 엄청난 양의 경험치를 모을 수 있는 꿀팁입니다.
아, 이건 또 안, 안 들어온다니까, 이런 애들이. 주벳한테 이런 거 낭비하면 진짜 짜증나지 않아요? 나중에 처음에는 주벳 막 열심히 잡다가 나중에는 이거 나와도 안 잡어. 이거 나중에 이런 거 인센스 이런 거 안 쓰, 안 쓰고 이제 럭키 에그 이런 거 안 썼을 때는 안 잡는다고 얘네들. 복분자도 안 주잖아 내가. 뭐야 얘는 진짜. 그래 잘 안 들어와. 얘 또 이거 했는데 또 안 들어와. 봐봐.
와, 굉장히 강단 있는 녀석입니다. 주벳한테 라즈베리 쓰긴 좀 아깝죠? 결국 잡아버렸습니다.
필수적으로 완충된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 게임 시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많이 하실 거라면 두 개 정도 챙겨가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배터리를 엄청 빨리 먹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라도 이런 지역을 보신다면 장소를 꼭 기억해 두세요. 스탑이 이렇게 많고 저기 보시면 이제 꽃가루를 뿌려둔 장범준 씨들이 많이 왔다 가셨죠. 이런 곳과 이제 짐도 비교적 가까운 곳에 많이 밀집되어 있고요. 이런 곳이 광렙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이제 장범준 씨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한 그 장소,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밀집된 장소, 이런 데서는 럭키 에그와 인센스를 사용해 주시는 센스를 발휘해 주시는 것이 매우 광렙에 유리합니다. 어떻게 보면 필수 조건이죠. 돌리셔도 되고, 포켓스탑은 원래 돌리면 오십 정도의 보너스 경험치를 주지만 지금은 제가 럭키 에그를 쓰고 있기 때문에 백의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몬스터를 진화시키면 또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시고 다 스탑도 이제 다 사용을 못하는 상태고 몬스터도 잡을 게 없다. 그러면 가방 안에 모아둔 몬스터들을 상위 몬스터로 진화시키면 됩니다. 진화시키는 것 자체는 그렇게 이제 자원이 많이 드는 게 아니라 해당 몬스터의 캔디만 소요되기 때문에 어, 쥬뱃, 그리고 이제 구구, 어, 뿔충이, 요런 이렇게 꼬렛, 요런 애들, 초반에 많이 잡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잔뜩 모아주셨다가 아니면은 좀 캔디로 많이 바꿔두셨다가 요런 때, 아, 캔디로 먼저 바꿔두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왜냐면 캔디로 바꾸는 것도 은근히 시간이 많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어, 이 쥬뱃 중에 가장 강력한 녀석이 제가 가진 녀석이 백육십일이거든요. 컴뱃 포인트가. 이 녀석을 골뱃으로 진화시키는 것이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장 높은 골뱃을 강화시키는 것보다 더 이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백사십팔짜리 골뱃은 이제 제가 버리는 녀석으로 지정을 하고, 나머지 녀석들 중에 이 가장 높은 쥬뱃을, 요 녀석을 제가 나중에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잡은 것만으로 벌써 쥬뱃 캔디가 이제 이백십 개나 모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당장 이 녀석을 진화시켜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쥬뱃 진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몬스터 위에 있는 몬스터 창에서 이 녀석을 이렇게 좌우로 이 드래그를 해보시면 몬스터의 이제 다른 각도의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진화를 시켜보겠습니다. 쥬뱃. 쥬뱃이 굉장히 어떤 녀석들은 몬스터볼을 맞추기가 정말 힘들어요. 이 몬스터볼 던질 때도 너, 너무 세게 던지시면 또 오히려 또 안 나가기도 하더라고요. 제 폰 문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 감을 조금 익히시는데 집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오백십짜리가 떴네요. 근데 사이즈는 X 스몰입니다. X 스몰일 경우에 이 파워업을 시키면은 나중에 결국에는, 어, X 라지보다 기본 스탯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녀석들도 그냥 오히려 잘 생각하셔가지고 파워업에 투자를 하실 건지 안 할 건지 그거를 빨리 결정하셔야 들어가는 이 자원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으니까, 저 어차피 쥬뱃 캔디만 그 쓰게 되니까 이 주-, 쥬뱃을 골뱃으로 진화시키는 데는 쥬뱃 캔디만이 들어가니까 다른 녀석들도 또 제가 진화를 시켜가지고 그 중에 X 라지를, 어, 파워업 시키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가 끝나고요. 그 쥬뱃까지 전부 다 <laughs> 골뱃으로 진화를 시켰는데, 제 손이 아니면 제 그 <laughs> 운이 정말 안 좋은 건지 진화시키는 골뱃마다 전부 다 X 스몰만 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진화를 시키면서 제일 그 씨피가 높았던 쥬뱃들을 순서대로 이렇게 하나씩 진화를 시켜봤는데요. 그 베이스 씨피가 높았던 쥬뱃이 진화할수록 더 씨피가 높은 골뱃으로 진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절대로 이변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더 씨피가 낮았던 골뱃은 그 높았던, 아, 씨피가 낮았던 쥬뱃은 씨피가 높았던 쥬뱃이 진화한 골뱃보다 씨피가 반드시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여기 진화를 몇 번 시켜보는 동안 한 번도 그게 뒤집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계획은 이 만약에 오백십짜리 골뱃이 X small이고 그 바로 밑에 씨피를 가졌던 쥬뱃이 골뱃으로 진화하면서 별 차이가 나지 않는 그 골뱃으로 진화를 한다면 X 라지가 박힌 골뱃을 더 키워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별로 의미가 상당히 없는 것 같습니다. 전부 다 X small이고, 자, 얘도 X small, 얘도 X small입니다. 전부 X small만 떴고 요 녀석이 X 라지인데 이 녀석을 이제 씨피가 백사십팔인데 오백십까지 이 녀석을 늘리려면 이 Stardust가 너무 많이 들어갈 걸로 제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 절대 저 녀석에게 투자를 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제가 그러면 시험 삼아서 이 백사십팔짜리를 한번 파워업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Stardust가 사백 정도 들어가죠. 요거를 파워업하면 자, 한 이십오 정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씨피가. 그래서 백칠십삼짜리 골뱃으로 파워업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영상에 소리가 뭔가 오류가 나가지고 계속 골뱃 소리가 나는데요. 이걸 껐다가 잠깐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영상을 <laughs> 제가 이 앱을 강제 종료하고 다시 켰습니다. 그 이거를 앱을 잠깐 종료했다가 다시 켜도 소리가 그대로 나길래 그냥 아예 강제 종료하고 제가 다시 켜버렸습니다. 그럼 아까 다시 골뱃을 진화를 그 파워업을 했던 골뱃을 다시를 보면, 그러니까 피가 떨어졌던 골뱃을 파워업을 한다고 해서 피가 다 차는 건 아니고요. 아마 늘어나는 에이치피 양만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이 백칠십삼, 파워업을 더 하려면 계속 사백 Stardust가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씨피가 높은 몬스터일수록 이 Stardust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파워업하는데 더 많이 들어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녀석을 한번 파워업을 해, 시켰을 때 씨피 증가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이 늘어났죠. 이게 거의 이 들어가는 그 자원은 엄청나게 차이가 나면서도 이게 늘어나는 씨피는 그렇게 그 더 증가하거나 감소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씨피가 높은 그 몬스터를 파워업 시킬수록 더 자원이 더 덜 들게 되고요. 그 총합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처음부터 씨피가 높은 녀석을 잡고 키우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